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최근에 루시드에서 리비안 알원티와 사이버 트럭을 상대할 수 있는 루시드 픽업트럭 모델과 루시드의 중저가형 에스유브이 모델처럼 보이는 사진들이 루시드 포럼닷컴을 통해 공개 유출이 되었는데요. 사실 이러한 모델들이 있다고만 알 수 있을 뿐 이외에 다른 세부적인 특이사항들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루시드는 테슬라와 같은 브랜드뿐만 아니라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을 점유하려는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같은 내연기관 차 기업들에게도 강력한 상대임을 기술력으로 입증을 했고, 조만간 있을 에스유브이 루시드 그래비티가 출시를 예정 중인 가운데 테슬라 모델 X와 리비안 알원에스와 같은 에스유브이 전기차와 경쟁을 하게 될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 유출된 루시드 픽업트럭 예상 모델들이 유출이 되면서 예측되는 렌더링 모델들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루시드가 루시드 픽업트럭을 언제쯤 나올지는 구체적으로 예상할 수는 없겠지만 아마도 그래비티를 넘어서 중저가형의 새로운 모델들을 발표한 이후에 픽업트럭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들이 나와줄 것으로 보이고, 그 시점은 아마 이천삼십 년 이후로 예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먼저 이 모든 것들이 계획대로 진행되어야 할 것이고, 그렇다면 조만간 있을 그래비티 발표 후에 그래비티가 목표로 하고 있는 앞으로의 계획들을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루시드에서 최근 리야드 항공사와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을 하였는데요. 이번에 사우디 리야드 항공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환경을 고려한 운송을 위한 공동 마케팅 그리고 운영 기획을 모색할 것이고, 리야드 항공이 삼억 삼천만 명 이상의 여행객을 달성하기 위해 글로벌적인 항공 허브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이번에 루시드와의 협력적인 파트너십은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사우디 리야드 항공사와 루시드의 목표와 부합이 되죠. 이러한 협력을 통해서 리야드 항공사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루시드 에어 차량을 동시에 경험을 하게 되면서 루시드 에어에 대한 인상적인 이미지를 얻게 될 것이고, 이 같은 경험들을 통해서 추후에 여행 산업들이 활발하게 발전하게 된다면 더 많은 고객들이 루시드 에어의 차량을 동시에 경험을 하게 되면서 루시드 전기차의 수요들도 함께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일에 블랙록에서 이억 칠천만 달러 상당의 루시드 주식 사천팔백만 주를 소유권을 공개하는 십삼 에프 양식을 제출을 했는데요. 이제 블랙록은 루시드에 대한 소유권이 육 점 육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되었죠. 기관들은 지속적으로 루시드의 지분들을 매입하고 있다는 것이고, 지금 당장의 실적보다는 좀 더 장기적인 비전을 보고 매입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기관들은 실적을 지속적으로 내야만 하는 상황이기에 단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경향이 큰데, 블랙록의 이 같은 지속적인 매수세는 향후에 루시드가 긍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으로 매수하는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사실 지금 당장 전기차 섹터의 수요는 좋지 않은 상황이고, 이에 따라서 현재 전기차 판매량도 좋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최근에 테슬라가 삼천만 원대 차량을 출시를 한다는데도 주문 예약이 없는 상황을 보면 전기차 시장이 현재 냉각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전기차 시대는 반드시 오게 될 것이고 지금 같은 전기차 시장의 상황들로 인하여 전기차 그리고 내연기관차 기업들도 막대한 손해를 보고는 있지만 막상 경기가 좋아지고 전기차 시대가 오는 시기가 온다면 지금 같은 상황이 언제 있었냐는 듯 말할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주식과 거시경제 상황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루시드와 그리고 시장 경제가 나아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시장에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